할랄 수출협회라고 들어봤죠? 그, 그거를 우리가 주, 주도적으로 해서 만든 거예요. 인도네시아가 이제 국제 기준에 맞는 그러한 이제 할랄 인증 체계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어, 지금 다 아시다시피 지금은 엠유아이라는 데서 무이하고, 무이가 이제 그 샤리아를 맡고 엘피피오엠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인증을 해줬어요. 거기가 뭐냐면 그게 종교기관이에요. 국가기관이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이제 비피제이피에이치라는 할랄청, 이제 국가기관으로 이제 할랄 인증기관이 옮겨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가가 할랄 인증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지금 다 권위가 있는 그 인증기관들이 어디냐면 말레이시아의 자킴도 국가기관이에요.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도 국가기관이 되겠다라는 얘기고, 저쪽 중동의 에스마, 이에스엠에이, 거기도 국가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가기관들이 할랄 인증을 선도하겠다, 이러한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십사 년에 할랄 제품 보장법이 이제 제정이 됐잖아요. 그것이 오 년 후 이천십구 년, 사실은 올해 시월 십칠일부터 이제 식품, 화장품, 의약, 의약품, 생활용품 이게 모두 이제 할랄, 할랄로 수출할 경우에는 이제 할랄 인증을 받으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게 이제 법으로 나왔잖아요. 다만 이제 이게 시행이 조금 지연되리라고는 보는데, 이제 분명히 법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제 이게 시-, 시행이 되는 겁니다. 다만 이제 그쪽 그, 그 국가 사정에 따라서 조금 지체된다는 거는 있겠지만 준비를 우리는 철저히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슬람권에 가서 우리가 경쟁을 하려면 할랄 관련 이 품목들은 무조-, 아, 좌우간 할랄 인증을 받고 가야 우리가 뭐 한번 경쟁도 해볼 수 있는 것이지, 경, 경쟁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요. 없으면. 그리고 저는 특히 이 중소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이 중소기업들은 할랄 인증을 받지 않으면 아예 저는 경쟁력이 없다고 봐요. 아, 대기업은 자금도 있고 그다음에 인력도 있고 마케팅 능력도 있으니까 할랄 인증을 안 받아도 가서 나름대로 경쟁을 할 수 있는데, 중소기업은 그런 게 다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슬람권에서 한번 나름대로 경쟁을 해보려면 할랄 인증은 필수적이다. 그래서 이 할랄 인증을 뭐 그 하나의 브랜드로 생각하자는 거예요. 저는. 할랄 닭의 세계 최강 국가는 브라질입니다. 그 다음에 할랄 소고기 있지 않습니까? 최강은 호주입니다. 호주. 그 다음에 네슬레는 스위스 기업이잖아요. 여, 여기는 가공식품이잖아요. 그리고 뭐 일본의 와규도 있지 않습니까? 뭐 등등 이 할랄 시장에서 주요 플레이어가 무슬림 국가가 아니라 비무슬림 국가라는 걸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이미 칠십 년대, 팔십 년대부터 그 시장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그 선진국들은 이미 그 시장에 깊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뭐 케이에프씨, 맥도날드니 다 이미 그, 이 이슬람권 시장에 들어갔어요. 근데 우리는 후발주자입니다. 그러니까 후발주자인데 우리가 그 종교적인 논쟁 속에서 그 중요한 시장을 놓친다라는 건 너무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인식을 조금 바꿔서, 음? 그, 그 방대한 시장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전 세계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시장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 국가 경제가 새롭게 한번 반전할 수 있는 걸 놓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겠느냐. 그 지금 화장품 경쟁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라면도 경쟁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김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한식을 토대로 한 그 뭐 떡볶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불고기, 뭐 등등 이러한 한식, 우, 우리의 그 특징, 특장 있는 이러한 제품들을 좀 개발해서 한번 뭐 도전하면 뭐 우리 나름대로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그러나 너무 서둘지 말고 그들의 식문화에 대한 정확한 이해, 그리고 어, 그 또 하나는 그 우리 이 자체 내에 하, 국내에 할랄에 대비한 인프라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정비를 좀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시장을, 그 시장을 적극적으로 놓고 하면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이렇게 봅니다. 식문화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단기간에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한국에 와서 한식 굉장히 먹고 싶어해요. 이 관광객들이 이제 한 백만 정도 들어오지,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분들을 위한 아까도 말씀드린 그 시식회, 그래서 한식의 그러한 우수성을 계속 그 인내심을 갖고 홍보하다 보면 그 나름대로 좀 성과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중국에 일방적으로 의존하는 시대는 끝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 현실적으로도 그 중국의 뭐 수출이 급격하게 둔화되고 있고 그 우리나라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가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나라를 그 그나마 그 성장을 견인한 게 중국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 중국의 이제 고도 성장기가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그게 이제 구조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과거처럼 뭐 연평균 뭐 십 퍼센트 이런 성장을 보여주는 거는 이제 끝났다. 그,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변수입니다. 그 전에 사드 변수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요번에 미중의 무역 전쟁 있지 않습니까? 이런 변수들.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중국이 지투가 됐기 때문에 이러한 변수들이 계속 나타날 소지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그 중간에 껴가지고 가장 영향, 좋지 않은 영향을 받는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이런 완충 장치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야 그, 이, 그 위기적 상황을 우리가 좀 대처할 수 있고 이런데 그런 인식이 좀 확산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뭐 그냥 할랄 요종 요런 거만 먹는 거 뭐 이런 거에 국한하고 그러면 안 되고 이거를 하나의 산업으로서 하나의 우리의 그 미래의 예? 산업으로서 한번 인식할 필요가 있다. 어?